예, 이 시간 우리 함께할 말씀은 음, 예, 어, 제이 부, 제십이 부 이 시대의 도전 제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삼 장 말로 즉 전도 주제 일부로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하고자 합니다. 예, 이게 좀 길어서 두 번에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가운데 오늘 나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적 진리를 전할 때 우리는 건강과 절제 문제에 관해 하나님의 말씀에 언급하는 바를 함께 전해야 합니다. 가능한 모든 방법을 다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확신시키며 변화시키는 능력 아래로 영혼들을 데려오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건강과 절제 문제에 관하여 또한 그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의 확신시키며 변화시키는 능력 아래로 영혼들을 데려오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고 진리와 함께 이 절제와 건강의 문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말씀을 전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형제 자매들이여, 우리는 그대들이 절제 문제의 중요성을 깨닫기를 바라며 우리 교회의 교역자들이 이 문제에 관심 갖기를 원하며 마치 오른팔이 몸에서 떨어질 수 없는 것처럼 절제 문제와 세 천사의 기별과는 불가분리의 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기를 바란다. 우리는 마땅히 이 사업을 발전시켜야 한다라고 리뷰 앤드 헤랄드 천팔백팔십팔 년 이월 십사일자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절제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교회의 지도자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갖기를 원하고 마치 팔이 예, 몸에서 떨어질 수 없는 것처럼 오른팔은 항상 왼팔보다 더 중요시했습니다. 그래서 권능의 편이고 의의 편을 가리켰는데, 그래서 너는 나의 오른팔이다 하는 것은 내가 믿고 맡길 만한 그런 사람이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자, 그처럼 절제 문제와 세 천사의 기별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천사의 기별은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로 십이 절의 말씀에 있는 말씀처럼 온 세상에 전할 이 마지막 시대의 복음입니다. 영원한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첫째 천사의 기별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천사의 기별은 바벨론이 무너졌다고 하는 기별입니다. 세 번째 천사의 기별은 어, 물론 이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짐승의 표를 받는 자에게 임할 심판을 경고하고 있지만 사실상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가 성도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거짓 성도와 참 성도 사이에 분명한 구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사람의 계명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인가. 또한 어떤 믿음이냐 이거죠. 세상의 세력을 믿는 믿음이냐, 아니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냐, 자신을 믿는 믿음이냐, 아니면 예수님이 주신 믿음이냐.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이 첫째 천사의 기별, 창조주를 경배하라고 하는 그 기별과 더불어서, 그리고 부절제한 그 혼란한 영적인 제국이 바로 이제 바벨론이죠. 절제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라고 하면서 실상은 자기 뜻대로, 사람의 뜻대로, 사단의 뜻대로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제의 문제, 성령의 열매의 중요한 핵심인 절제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진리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일수록 더욱더 절제를 해야 되지만 세상의 유혹이 너무나 강하여 우리는 자꾸 넘어집니다. 오늘도 그랬을지 어제도 그랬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믿음으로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다시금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천연 법칙을 이해시켜서 거기에 순종하도록 권하는 것은 주님의 재림을 위하여 백성을 준비시키는 세 천사의 기별의 수반 또는 함께 해야 될 그런 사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연 법칙, 이것은 건강에 관한 법칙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삶의 생활에 있어서 정신적인 면이나 삶의 이치에 관한 법칙도 천연 법칙에 해당되죠. 그래서 경물치지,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경물치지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천연 삶의 사람의 삶의 원리와 또한 천연계의 그 원리를, 이치를 그 순환과 상생과 공존의 그리고 생성사멸의 그 이치를, 그 의미를 분명하게 파악하고 이해하여 이 만물과 내가 하나가 될 때 물아일체라고도 하죠. 또 한 마음으로 온전히 조화를 이루는 것이 바로 이 천연 법칙입니다. 이 건강에 관한 것도요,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의 절제와 또 음식물의 절제, 또 생활의 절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천연의 법칙과 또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의 원리와 조화를 이루고 일치를 이루고자 하는 것이고 거스르지 않는 것입니다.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듯이, 예, 그리고 식물들이 바람을 거스르지 않고 바람에 순응하듯이 우리가 주님께서 세우신 뜻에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순종하도록 권하는 것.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 준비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죠. 인내, 어떤 상황에서도 꿋꿋이 식물들과 이 모든 만물은 인내합니다. 견뎌냅니다. 자신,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견뎌냅니다. 그리고 번식하고 번성하죠. 생육하고 번성하죠. 바로 그와 같은 천연 법칙을 통해서 우리는 성도들의 인내를 배우는 것입니다. 제 주님의 다시 오시는 영광스러운 재림을 위하여 나뿐만 아니라 세상의 인류를 준비시키는 이 세 천사의 기별, 아주 중요한 것이죠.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 삶 자체에서 전도의 주제 일부로 증거해야 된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하여 길을 예비하는 사람들은 충성된 엘리야 또는 그리스도의 초림의 길을 예비했던 엘리야의 정신으로 왔던 침례 요한으로 대표됩니다. 위대한 개혁 사업을 위하여 궐기해야 하며, 궐기는 이제 어, 이 말이 조금 어렵지만 무슨 운동이나 어떤 사업을 위해서 대대적으로 모임, 모임을 시작하는 것을 궐기라고 합니다. 시위 뭐 이런 걸 위해서 여론을 확 환기시켜야 한다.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야 됩니다. 그 주의를 이 개혁을 위해서 돌아보게 해야 됩니다. 바로 빛이 되고 반향이 소금이 되는 반향을 일으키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죠. 사람들의 관심을 일으키고 정신을 차리게 하는 그러한 이슈가, 문제가 예, 되어야 됩니다. 모든 일에 절제하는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상숭배와 폭식, 어, 과식과 같은 말이죠. 폭식과 분수에 지나친 옷차림이나 기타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기 위하여 성경의 기별과 함께 제시되어야 합니다.
모든 일에 절제하는 문제, 우상숭배와 어, 지나치게 다양한 것을 지나치게 많이 먹는 것, 그리고 분수에 지나친 옷차림, 너무 사치한 옷차림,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그런 방종, 무책임한 행동, 이런 것으로부터 돌이키게 하기 위하여 성경의 진리와 함께 제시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절제한 사람이 되기로 다시 한번 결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절제 문제를 복음 기별의 일부로 제시할 때 그들은 개혁의 필요성을 인식할 것이다. 뭘 고쳐라, 또 먹지 말아라, 마, 먹어라, 이런 그냥 이 복음과 별도로 분리돼서 어떤 우리의 행함, 어떤 개혁, 이런 문제를 제시할 때 이것은 진정한 공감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그리고 신체적으로 건강하기를 원하신다는, 도덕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신다는 이 복음, 예수 믿음으로 이 일이 가능하다는 하나님의 사랑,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이런 문제로서 절제 문제를 제시할 때, 아, 정말 이 개혁은 필요하겠구나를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들은 취하게 하는 술의 해독에 대하여 깨달을 것이며, 또한 완전 금주만이, 또 완전 금연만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양심적으로 취할 수 있는 유일한 입장임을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또 여기다 완전한 카페인, 금 카페인도 해당되겠죠. 네. 양심적으로 취할 수 있는 유일한 입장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바라시는 건강의 원리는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더 잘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원하시는데, 어쩌면 우리는 이렇게 세상의 유혹과 재미와 쾌락에 익숙하고 거기에 빠짐으로 부절제하게 되는지 다시 한번 우리는 진심으로 우리 자신을 회개하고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준비시켜야 될 것입니다. 건강개혁의 모든 면이 백성들 앞에 제시되어야 하며 청년과 장년과 노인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생활 원칙을 가르치기 위하여 비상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 어떤 부분은 가능한데 어떤 부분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네. 이것은 그리스도인 누구나 마찬가지지만 이지만 분명히 우리는 건강 개혁을 해야 되고 그리스도인 생활 원칙을 가르쳐야 됩니다. 건강 개혁을 제시해야 되고 우리의 기별이 이 국면을 재강조할 것이며 불타는 횃불처럼 진리를 비추도록 하라. 이것이 주님 안에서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 우리 삶으로 증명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 식사 개혁이 필요, 필수적이고 양념을 많이 한 음식이 소화기관의 섬세한 피막을 염증을 일으키는지 설명하는 강의를 해야 된다. 왜 우리 교인들은 먹고 마시는 습관을 바꾸었는지 그 이유를 밝혀줘야 된다. 긍정적인 의미에서죠. 왜 우리가 담배와 취하게 하는 술을 끊었는지를 설명해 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합리적인, 이해할 만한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따르는 거룩함을 이루는 길임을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건강개혁의 원칙을 쉽고 분명하게 진술한 후에 이에 따라 맛있게 요리한 완전한 음식을 식탁에 풍성히 차려놓도록 하라. 건강개혁에 대해서 또 먹는 좋은 음식, 올바른 식사에 대해서 분명히 강조하고 또한 그렇게 우리가 권면했다면 바로 우리가 만든 채식 요리가 정말 맛있어야 됩니다. 아, 채식도 먹을만 하군요. 아, 맛있군요. 라고 느끼게 할 만큼 그렇게 완전한 음식을 예, 차려놓을 수 있는 요리법, 건강 요리법을 우리가 배우고 실천해야 됩니다. 그래서 굳이 고기를 안 먹어도, 굳이 인스턴트 식품을 먹지 않아도 우리가 건강하게 또 정말 편안한 식사를 할 수 있고 우리 삶에 다니엘처럼 더 얼굴빛이 좋아질 수 있음을, 정말 말 그대로 웰빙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해야 됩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그대가 개혁의 긴급성을 감명시킬 수 있도록 도우실 것이며 건강개혁이야말로 최상의 유익임을, 유익을 위한 것임을 그들로 깨닫도록 인도하실 것이라고 절제생활 이백사십 페이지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절제 원칙을 우리는 가장 매력적인 형태로 제시해야 합니다. 무거운 짐이 되지 않도록, 참 특이하고 희한한 사람들이라는 이렇게 편견을 갖지 않도록 가장 매력적인 형태로 제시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뉴스타트 건강 법칙이죠. 또는 Celebrations라고 하는 열두 가지 건강 법칙입니다. 여덟 가지와 열두 가지. 그것이 왜 정말 우리에게 중요하고 좋은지를 매력적인, 가장 매력적인 형태로 제시하라. 네, 맞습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재림교회의 건강 기별은 세상을 앞서갔습니다. 선도하는 기별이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웰빙 그리고 힐링을 얘기하는데 바로 그 법칙을 가장 먼저 제시한 교회는 재림교회입니다. 물론 그 전에 유대인들이 있었지만 유대인들의 건강과 공중위생, 이런 위생 법칙 원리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성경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이 시대에 맞게 정말 아름답게 설명하고 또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도록 하는 이 원칙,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한다는 이 절제 원칙을 우리는 매력적인 형태로 제시해 왔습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유익하고 좋은지를 먼저 체험하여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제대로 배워야 됩니다. 가르칠 수 있도록. 건강생활에 관하여 가르치는 주는 책을 배포하라. 이런 책 우리가 배우고 익혀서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 아, 정말 이것이 필요하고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하는 방법으로 증거해야 된다 이것입니다. 혼자서 일하지 말 것. 이 사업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하려고 하면 어, 이것은 성공적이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적어도 두 사람 또는 세 사람, 여러 사람이 내 목장 식구들 소그룹이 함께 연합하여 이 사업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절제생활 이백사십일 페이지, 복음전도 오백이십이 페이지에 주신 말씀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는 하늘로부터 받은 기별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능란한 말로써, 아주 능, 능숙한 말로써 전력을 기울여 증거해야 합니다. 또한 도시를 경고하는 일을 도와달라고 사람들에게 요청해야 될 것입니다. 정신과 영혼과 몸의 건강을 파멸시키는 방종된 습관 때문에 돈을 낭비하는 죄악상을 모든 남녀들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이 습관을 개혁하게 되면 환경도 오염을 방지할 수 있음을, 더 환경의 오염을 더 절감할 수 있음을 우리는 또 제시해야 됩니다. 정신과 영혼과 몸의 건강을 파멸시키는 방종 습관의 위험성을 네, 증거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길을 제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의인들에게 요구하시는 극기와 겸손과 절제는 이 타락한 시대에 사는 사람들의 사치와 건강을 해치는 습관과 대조적으로 사람들에게 제시되어야 합니다. 마치 손이 몸에 밀접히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이미 말씀 앞에서 나왔죠. 오른손이 몸에 밀접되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건강개혁이 세 천사의 기별과 밀접히 연결되어 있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셨다. 절제생활 이백사십일 페이지. 아까 읽었던 말씀과 같은 말씀의 번역입니다. 그렇습니다. 극기와 겸손과 절제, 건강의 법칙과 원리를, 절제 문제를 가장 중요한 개혁 사업으로 증거하고 제시하고 이 마지막 시대에 주어진 영원한 복음, 이 세 천사의 기별과 관련하여서 정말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될지 살 길과 갈 길을 깨닫게 하도록 준비되고 준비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이 사명에 헌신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이 우리 자신의 삶에서, 우리 가족의 삶에서, 우리 이웃의 삶에서 실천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다 같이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주님 앞에 기도를 올립니다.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제 자신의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제 자아를 주님의 사랑을 인하여 굴복, 이 시간 굴복시킵니다. 오직 아침에만이 아니라 한낮에도 굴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밤중에도 주님 앞에 굴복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건강을, 영혼의 건강과 마음의 건강과 몸의 건강을 해치는 이런 습관으로부터 우리를 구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을 위하여 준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마음의 결심은 있지만 실질적인 삶에서 실패했습니다. 실패해왔습니다. 하나님, 그래요 우리 마음에 평화가 없고 또한 우리 몸도 그렇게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더 주님 안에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삶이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드리는 간절한 소원 가운데 주께서 응답하심을 믿사오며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개인 기도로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